안녕하세요. 클리어 스튜디오의 팀장 레키입니다. 기존 더빙팀에서 보컬팀으로 팀의 장르를 변경하게 되어 클리어 스튜디오가 새로운 팀원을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팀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클리어 스튜디오는 중고퀄리티의 영상 제작을 목표로 합니다. 다장르를 주로 하여 단체곡이나 개인곡을 커버합니다. 나이 제한 없이 모집하며 디스코드가 가능해야 합니다. 또한 모든 운영은 무페이로 진행합니다. 그러나 기념일 등 특수한 경우 소정의 선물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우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연락이 원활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활동하실 분을 우대합니다. 또한 기술직 선택자를 우대합니다. 모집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보컬, 남보컬과 믹싱과 편집자, 그리고 일러스트와 디자인을 모집합니다. 보컬에서는 총 4인을 모집하며 이외의 기술직은 제한 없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함께 음악을 만들어갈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픈 채팅방 공지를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투명하게 빛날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